아, 네, 안녕하십니까. 어, 지난 시간에는 어, 안식일교회 초기의 사람들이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 날 재림이 불발되자 다시 칠 년 뒤에 예수님께서 재림한다고 하는 천팔백오십일 년 시월에 제이 차 재림운동을 향해서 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은 그것이 불발로 되어졌죠. 거기에 함께했던 사람들은 사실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재림을 두 번이나 기다렸는데 두 번 다 예수님께서 안 오시니 얼마나 그들은 실망이 많았을까요? 만일 그분들이 그 모든 것을 버리고 다시 정통교회로 오직 복음 예수 그리스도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지금까지 유지해온 정통교회로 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여러분, 너무도 먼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미 이십 년이고 돌아가기에는 비난받을 것이 너무 두렵고 또 자기들이 틀렸다는 걸 인정하기 싫어서 시한부 종말론은 아무나 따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잘못된 것을 내려놓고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 안으로 들어오면 됩니다. 저는 오늘 어, 안식일교회가 어떻게 태동이 됐는지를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안식일교회가 그때 윌리엄 밀러하고 지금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화잇 부인의 계시는 이미 그때부터 시작된 것이고 그 계시들은 얼마나 잘못된 곳에서 시작이 되었는가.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계시가 아니었습니다. 사단이 준 거짓 환상이었죠. 그것을 그대로 안식일교회가 지금 믿고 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안식일교회가 천팔백오십일 년 이 차 재림운동이 불발되면서 화잇 부인이 어떻게 방향을 틀었으며 그것이 오늘날 안식일교회를 어떻게 세웠는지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 차 재림운동 오십일 년도가 불발되자 어떻게 그들은 노선을 바꿨을까요? 거짓 교리의 주장을 철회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한 비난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당연한 거죠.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팔백오십일 년 시월 그토록 고대하던 예수님의 재림이 무산되자 그 추종하던 무리들은 허탈감에 빠졌고 크로지어의 성소론, 조셉 베이츠의 칠 년간 지성소 봉사론, 엘렌 지 화잇의 닫힌 문 등에 관한 계시들이 허구로 판명되자 심한 동요가 일어났다. 크로지어가 자기의 성소론이 잘못되었다고 스스로 철회하자 화잇의 남편인 제임스 화잇은 그를 비난하였다.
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참 용기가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크로지어 같은 사람들.
크로지어가 어, 성소에서 지성소로 들어갔다 이런 말들을 했는데 사실 그 천팔백오십일 년에 재림이 불발되자 자기의 모든 주장을 철회했어요. 용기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화잇 부인은 계시를 통해서 크로지어가 맞다 이렇게 주장해 왔거든요. 근데 정작 주장했던 사람은 철회했다고요. 자, 이렇게 되자 문제는 엘렌 지 화잇의 남편이 문제가 되기 시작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남편인 제임스 화잇은 이제 화잇 부인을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당신 때문에 계시를 받다 그래가지고 저 사람들 다 쫓아왔는데 이제 와서 이 불발로 일어나니까 이거 어떻게 하면 좋으냐. 이런 이제 서로의 책임을 묻는 일이 벌어지게 되지요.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 주장했던 것을 수정하거나 또 삭제를 시키거나 아니면 은폐, 감추려고 했다는 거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제임스 화잇과 엘렌 지 화잇 그리고 그의 추종자들은 그동안의 주장들을 철회 또는 수정을 하거나 삭제함으로 은폐하는 등 수습의 단계로 들어갔다. 그러나 실망한 재림, 재림 신자들은 닫힌 문에 대한 견해와 교리 수정과 그동안 개인적인 은밀한 일들과 화잇 부인이 비난했던 이름들의 실수와 계시를 성경보다 위에 놓은 형태들에 대하여 분노와 질책들이 터져나왔다.
여러분, 이장림 목사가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날 예수님 재림한다고 그렇게 주장해서 십만 명이 모였습니다. 재산 다 팔고 직장 다 포기하고 그리고 모였는데 그날 예수님이 오시지 않자 그들은 분노하고 난리가 났었죠. 그리고 지금까지 용서를 해줄 수 있던 부분들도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일들은 시한부 종말론이 불발되면 언제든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럼 그 지도자들은 어떻게 되는가? 어떤 사람은 양심 있는 사람들은 잘못, 내가 잘못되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교리를 변명을 하고 또 어, 다른 길로 갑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어, 지금까지 닫힌 문에 대한 겨, 견해 또 교리들을 막 수정하고, 그렇죠. 천팔백사십사 년에 오신다 그래놓고 또 지성소로 들어갔다 그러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또 여러 가지 개인적인 은밀한 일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뭐 돈을 어떻게 썼다든지 또 무슨 문제가 있었다든지. 근데 이게 재림이 가까이 오니까 이런 문제를 다룰 수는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재림이 거짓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드러나는 거야.
이렇게 왔다고요. 그 다음에 엘렌 지 화이트의 계시가 이게 다 불발로 되니까 이것이 계시가 성경보다 위에 놓아진 이런 지금까지의 모습들이 이제 비난을 받게 된 것입니다. 질책들이 터져 나오죠. 어, 이런 일들이 모든 이단엔 다 있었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 이단도 거듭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의 탄탄한 이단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다 시련과 고통이 있습니다. 네.